이 정도면 나름 선정리 good. 이게 잘못되면은 요게 안 닫힐 수가 있음. 안녕하세요, 아키윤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옆에 본체를 하나 갖다 놓고 영상을 찍는데요. 최근에 저희가 10대 정도 되는 사무실의 컴퓨터들을 싹 정비를 했습니다. 물론 이제 교체를 한 것도 있고 뭐 손을 본 것도 있는데요. 그러면서 든 생각이, 아, 건축사사무소에서는 어떤 장비가 필요하구나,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사실 어떻게 보면 뻔한 얘기일 수도 있는데 그래도 이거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면 좋겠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또 장비, 하드웨어가 있으면 또 소프트웨어가 있지 않겠습니까? 그 프로그램. 그래서 그 프로그램에 대한 이야기들은 또 다음 영상에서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걸로 하겠고요. 일단 오늘은 그 썸네일에 있듯이 건축사 사무소의 장비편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원래 이전에는 이제 컴퓨터를 다들 사용을 하다가 뭐 한 대가 고장이 나거나 이상이 생기거나 하면 그때마다 그냥 그것을 뭐 손을 본다든지 수리를 한다든지 정 안되면 교체를 하는 식으로 했는데, 이번에는 전부 다 모두 다를 손봤어요. 그 중에 세 대는 아예 새 컴퓨터로 맞춰서 교체를 했고요. 그리고 그중 두 대는 비교적 최근에 맞춰서 상태가 좀 괜찮은 거였고요. 그리고 나머지들은 좀 순차적으로 쭉 오래되어진 그런 컴퓨터들이었거든요. 그 중에 바로 요 놈이 최근에 맞춘 세 대 중에 성능이 제일 좋은 놈이에요. 그리고 이거는 뭐 제가 씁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제 새로 맞힌 그 세 대분은 뭐 제가 딱히 뭔가 세팅할 필요 없이 이제 프로그램을 까는 정도, install하는 정도만 하면 됐었는데, 이제 나머지 컴퓨터들은 사용한 지가 좀 그래도 어느 정도 시간이 흘렀기 때문에 전부 다 이제 분해를 해서 청소는 기본이고요. 뭐 이제 CPU 쿨러들 다 분해해서 뭐 써멀 그리스 도포하고, 그리고 심지어 그래픽 카드까지 싹 분해를 했습니다. 분해를 해서 그래픽 카드에도 또 GPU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또 새로 써멀 그리스까지 도포를 해가지고 싹 재조립을 해서 이제 완벽하게 거의 새 것과 비슷한 상태로, 그리고 또 케이스가 좀 오래됐다 그럼 케이스만 또 따로 주문을 해가지고 거기다 제 부품을 옮겨서 그렇게 조립하는 작업까지, 저 혼자 진짜 근 3주 동안 하느라고 죽는 줄 알았습니다. 너무 힘들었어요. 제 본래 하는 일이 있는데 그 일들을 하면서 중간중간에 이제 틈날 때마다 막 한 대씩 조립하고 뭐 install하고 그러느라고 지금 한 3주가 어떻게 지나간지 모르겠고요. 이제는 좀 이런 거 좀 그만하고 싶은데, 사무실에 할 직원이 마땅치가 않습니다. 그래가지고 좀 이런 거를 좀 할 줄 아는 이제 신입 직원이 좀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그것도 참 어려워요. 또 이 건축사 사무소에서는 이 컴퓨터를 하루 종일 쓰기 때문에 정말 이 고장나거나 이제 작동을 안 하는 일이 비일비재한데, 그때마다 이제 그 컴퓨터 수리하시는 기사님들을 부르면은 굉장히 이제 비용이 많이 발생해요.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자체적으로 좀 해결을 해야 되고 또 모르는 것들은 직접 검색해 가면서 뭐 하다 보니까 저도 이제 웬만한 수준까지는 다 하게 됐습니다. 그러니까 뭐 하나씩 고장나면은 뭐 몇 번 뚝뚝 만져보면은 경우의 수가 있습니다. 부품을 하나씩 뭐 빼본다거나 하나씩 껴보면서 아니면 하나씩 교체해보면서 하다 보면은 뭐가 잘못된 줄을 알아요. 근데 이제 시간이 걸리는 거죠. 왜냐면 이 본체들이 여러 가지 부품의 조합이기 때문에 뭐가 고장났는지 단번에 알아채기는 좀 어렵습니다. 물론 그를 알기 쉬운 증상들도 있는데 또 엄한 증상이 나타나면은 또 여러 가지를 해봐야 돼요. 그러니까 이게 보통 귀찮은 일이 아니에요. 그래도 이번에 싹 정비를 했으니까 앞으로 한 1, 2년은 좀 편하게 쓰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지금까지 저희 사무실에 있는 제일 오래된 컴퓨터가 2011년에 맞췄으니까 10년 된 거였죠. 그 10년 된 컴퓨터들을 이번에 싹 제껴버렸으니까 이제 전반적인 그 성능 평균이 좀 많이 올라갔어요. 그래서 지금 굉장히 좀 기분이 상쾌하고 막 뿌듯합니다. 이제 직원들이 굉장히 좀 좋은 성능의 컴퓨터를 다들 이제 쓰게 됐고, 보시다시피 요즘 컴퓨터들은 또 이렇게 굉장히 멋스럽습니다. 그나마 얘는 이제 얌전한 편이에요. 굉장히 이런 LED나 이런 것들이 화려해가지고 요새 젊은 직원들은 또 요렇게 화려한 것도 쓰는 맛에 또 일하면서 기분이 좋아지고, 물론 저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이번에 그 마치는 세대의 사양을 잠깐 말씀드리면, 그 중에 요 놈이 제일 좋은 놈이라고 그랬잖아요. 얘는 이제 CPU가 AMD의 라이젠 9 5950X예요. CPU가. 그리고 이제 그래픽카드 요놈 보이시죠? 요렇게 옆으로 긴 놈. 얘가 이제 RTX 3080 거의 뭐 최고입니다. 5950에 3080 조합이면은 야, 그냥 뭐 현존 일반 소비자가 구매할 수 있는 최고 등급의 사양이라고 보면 돼요. 그래서 가격 만만치 않습니다. 현재 금액 기준으로 해서 이 본체 하나 맞히는데 거의 한 370 얼마가 들었어요. 거의 400만원 가까이 들었는데, 중요한 것은 여기에서 이 그래픽카드 3080이 예전에 이전 컴을 쓸 때 맞춰놨던 건데, 그래서 여기다 요것만 갈아 낀 거죠. 근데 만약에 얘를 지금 맞췄으면은 이 그래픽카드가 100만원이 훌쩍 뛰어버려요. 그래서 470만원, 거의 500만원 가까운 돈이 든다는 거죠. 지금 현재 가격으로요. 이게 지금 뭐 비트코인 채굴이다 뭐다 해가지고 이런 그래픽카드나 이런 컴퓨터 부품들을 정말 싸그리 다 가져갔다 그래가지고 지금 물량이 엄청 없는 상태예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그래픽카드의 가격이 한 2배 정도가 뛰었어요. 그래서 얘도 처음에 살 때는 100만원 정도였는데 지금 200만원이나 하고 있더라고요. 그리고 또 추가로 두 대도 장난 아닙니다. 그것도 이제 5800X에 3060 Ti 조합이에요. 그것도 뭐 이제 지금 현재 가격으로는 거의 한 300만원 가까이씩 하게 되는, 그렇게 해서 총 3대를 맞췄더니 거의 뭐 1000만원 가까이 되는 돈이 들더라고요. 그래도 진짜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정말 저희 건축사 사무소에서 일하는데 진짜 군인의 총과 같은 게 이 컴퓨터거든요. 이 컴퓨터 하나로 모든 걸 진짜 다 처리하니까 어떻게 보면 이것도 아까운 돈이 아니에요. 정말 모든 것들을 이걸로 생산을 해내고 있으니까요. 그래서 보통 보면은 한 5년에서 10년 정도 주기, 좀 빨리 고장난다 그러면 한 뭐 5, 6년, 그리고 좀 잘 쓴다 그러면 한 10년. 근데 10년이 되면은 이제 사양이 딸려가지고 좀 쓰기가 어려워지는 상태가 벌어져요. 고장이 안 나고 10년이 넘어갈 수도 있는데요. 그렇게 되면은 이제 모든 프로그램들이 최신화되기 때문에 이제 이 하드웨어 사양이 못 받쳐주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느려지거나 막 무거운 프로그램을 돌리면 다운도 되고 그렇기 때문에 바꿔줄 수밖에 없고요. 이번에 일단 이렇게 고사양 맞춘 것들은 이제 3D 작업을 하는 사람 위주로 이제 컴퓨터가 배정이 되고, 이제 또 남아있는 것들 중에 좀 좋은 거부터 순차적으로는 이제 그 3D 작업을 하지 않는 그런 2D 작업, 쉽게 얘기하면 뭐 캐드 이런 정도의 작업만 하는 직원들이 쓰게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제가 이 컴퓨터를 바꾸고 나서 어떤 변화가 생겼냐, 정말 제 상상과 기대 이상의 놀라운 변화가 생겼습니다. 놀라운 차이가, 제가 예전에 올린 영상 중에 CG를 해야 하는 이유, 그러니까 컴퓨터 그래픽 3D 프로그램을 다룰 줄 알아야 하는 이유라는 그 영상을 올린 게 있어요. 그걸 보면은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그 3D로 최종 결과물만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이 3D tool로 디자인 작업 자체를 하는 거예요. 디자인 프로세스 과정들을 이 CG로 그 순간순간 렌더링을 걸어가면서 그런 디테일의 변화라든지 뭐 매스 형태의 변화라든지 이런 것들을 실시간으로 보면서 이제 디자인 수정이라든지 디자인 작업을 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렌더링을 엄청 많이 걸게 돼요. 그리고 최종 결과물도 크게 뽑아내려면 렌더링을 걸어놓고 쫙 멋있게 나오기까지 기다려야 되거든요. 근데 그때 바로 이 렌더링 시간이 문제인 거죠. 저희 프로의 세계에서는 정말 시간이 금입니다. 이 시간을 줄일 수만 있다면 정말 엄청난 돈을 들일 수도 있는 것이고 별의별 노력을 다 해야 될 정도예요. 그래서 결과만 말씀드리면 일단 그 전에는 렌더링 시간이 만약에 10이었다 그러면은 이걸로 바꾸고 나서 렌더링 시간이 4로 줄었습니다. 엄청나지 않습니까? 이전에 쓰던 게 이제 5600X였어요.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다른 5800X 맞춘 것보다도 바로 아래 사양인데요. 그걸로 바꿨을 때도 제가 이제 아, 렌더링 진짜 빨리 걸린다 그랬거든요. 근데 이걸로 바꾸고 나니까 렌더링 시간이 반 이상이 단축된 거예요. 깜짝 놀랐습니다. 저는 많이 줄어야 한 70%? 80% 정도 효과 볼래나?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, 야, 이렇게 하니까 진짜 비싸지만 바꾼 보람이 있다. 사실 이제 이번에 정비하면서 가격들이 다 비싸다 보니까 굉장한 좀 마음의 부담이 됐었거든요. 근데 이런 결과가 딱 나오니까 와, 이 정도 금액 투자할 만하다 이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. 그러면서 너무 좋았습니다. 1시간을 걸려서 기다릴 게 이제 24분으로 줄은 거예요. 10대 4 비율이면. 그리고 더 웃긴 거는 그 1시간이 걸릴 때는 너무나 이제 과부하가 걸려서 렌더링 거는 동안에는 아무 작업을 못했어요. 얘는 그 렌더링 시간도 많이 단축이 됐지만 그 시간에 또 다른 작업을 해도 그 프로그램이 돌아가더라고요. 이거 완전 신세계죠. 그래서 항상 이 PT 직전에 렌더링을 여러 컷을 뽑아내야 된다 그러면은 이 렌더링 시간을 마지막에 생각을 염두를 해두고 그 전까지 이제 작업을 해야 됐거든요. 근데 이제 그런 괜한 걱정은 안 해도 될 정도로 지금 너무 효과가 좋아진 거라. <laughs> 참고로 얼마 전에 제가 이제 일이 너무 급해서 정말 눈코 뜰 새 없이 하고 있는데 직원 중에 한 명의 컴퓨터가 고장이 난 거예요. 켜지지가 않더라고요. 근데 이제 제가 너무 바쁘니까 야, 이번에 어쩔 수 없이 저기 수리하시는 분 좀 부르자. 그래가지고 불러가지고 그분이 잠깐 손보고 갔거든요. 정말 30분도 안 걸렸어요. 이유가 뭔고 하니 거기에 이제 램, 지금 여기 어두워서 안 보이는데 초록색으로 요만한 게 지금 4개가 꽂혀 있어요. 걔는 하나가 있어도 되고 2개가 있어도 되고 이제 성능에만 좌우할 뿐이지 이 컴퓨터가 작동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는데 그 중에 하나라도 고장이 나면은 부팅이 안 돼요. 근데 이제 그 사람이 그 중에 하나를 고장난 걸 캐치해서 그걸 빼고 교체한 것도 아니에요, 부품을.
그냥 빼놓기만 하고 3개만 있어도 돌아가니까 그렇게만 하고 이제 다 고쳤다고 하고 갔대요. 그래가지고 수리비 얼마 나왔어 그랬더니 11만원이 나왔대요. 11만원. 아, 그 얘기 듣고 제가 현타가 바로 와가지고, 그거는 사실 제일 먼저 의심해보고 잡아낼 수 있는 증상이거든요. 아, 근데 참 그런 일이 벌어져가지고 앞으로도 제가 쭉 이렇게 이 컴퓨터 수리 업무나 이런 것들을 할 수밖에 없겠더라고요. 다음 주에 이제 신입 직원이 한 명 들어오는데 이제 그 직원이 이런 것들 좀 잘 할 수 있으면 좋을 텐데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. 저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심지어는 여기 이제 수냉 쿨러라고 이제 물 숫자, 물로 쿨링 시키는 건데 이제 호스가 터져가지고 그 안에 있는 액체가 다 쏟아져서 이 그래픽 카드가 고장이 나고 그게 이제 저 메인보드, 보드에까지 다 묻어가지고 이 컴퓨터가 먹통이 됐었는데 그때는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수리기사님을 불러가지고 맡겼는데 그분이 컴을 갖고 가더니 결국은 그거를 해결을 못 해왔어요. 근데 그 좋은 컴퓨터를 버리기가 너무 아까우니까 좀 막 유튜브 같은 거 찾아보고 몇 개 영상 좀 본 다음에 똑같이 이제 다 최대한 분해를 해서 세척하는 그 세제 사다가 보드도 다 세척을 하고 그리고 그래픽카드도 다 분해해서 그 기판들 세척하고 그래가지고 조립을 해서 제가 다시 컴퓨터를 살린 경험도 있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또 이제 그래픽카드 오래 쓰다 보면은 납된 부분이 막 헐거워진다 그래가지고 냉납 현상이라고, 그래서 이제 그래픽이 막 깨지거나 그렇게 할 경우가 있어요. 그것도 이제 전문 업체에서는 그거를 재가열을 하는 장비나 이런 것들이 있는데, 저는 이제 그 민간요법이라 그래가지고 다리미로 뜨겁게 눌러서 달구거나 아니면은 그 드라이기로 거의 뭐 지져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살린 그래픽카드도 많습니다. 뭐 이 정도면은 뭐 수리점 하나 차려도 되지 않을까. 아, 네. 얘기를 하다 보니까 혼자 재밌어가지고 괜한 쓸데없는 얘기까지 막 하고 지자랑만 하고 지금 <laughs> 끝난 것 같은데, 여러분 일단 이 컴퓨터 말고도 또 뭐가 있는지 한번 바로 보겠습니다. 이거는 직접 한번 보면서 얘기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 다음은 이제 컴퓨터 본체가 있었으니까 그 컴퓨터 주변 기기가 있겠죠. 그래서 보시면 여기는 이제 제 자리인데요. 이렇게 모니터, 저도 예전에 이렇게 다른 직원처럼 모니터 듀얼로 해서 두 대로 썼었는데 이번에 컴퓨터 교체하면서 저도 이렇게 하나짜리, 그 대신 와이드, 넓죠. 그래서 QHD wide로 바꿨는데 이것도 너무 좋습니다. 이 QHD는 일반 FHD에 비해 그 캐드 작업을 할 때 이 선의 이런 명확도가 달라가지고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이런 모니터가 있으면, 예, 이제 이 키보드와 마우스, 같은 경우에는 직원들이 보통 중요하게 생각을 안 해요. 그래서 뭐 저가형 아무거나 이제 있는 거 쓰고 막 그러는데, 저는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게 생각을 하거든요. 작업의 질이 달라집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옆에 수첩판도 없는 tenkeyless 키보드, 그리고 무선 마우스, 그래야 이제 이런 공간들을 넓게 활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. 제 목 디스크 영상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. 그거 진짜 꼭 한 번씩 보셨으면 좋겠는데, 그래서 이제 목 건강이, 저는 이 의자, 이것도 굉장히 고가형의 의자죠. 게이밍 의자. 저는 목 건강의 중요성을 이제 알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요거는 제 사비로, 비싸니까 이제 회사에 얘기하긴 그렇고 이제 제가 사비로 이제 구매를 했던 거고, 정말 몇 년째 잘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목 디스크가 있었는데 많이 치료가 됐죠. 그 목 디스크를 위해서 요 세 가지 이 조합이 엄청난 역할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그 영상 제발 꼭 보세요. 사무직이라면 무조건 보셔야 됩니다. 다시 한번 강조드려요. 그래서 이 키보드 마우스 위치가 얼마나 중요한지, 이 책상에서 어디에 있을 때 엄청 편한 자세가 나오는지 꼭 보시고, 이 의자에도 어떻게 앉아야 되는지 잘 정리를 해놨으니까 제발 봐주세요. 아무튼 이런 것들 하나하나 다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여러분, 그리고 이제 저 컴퓨터 장비 외에 또 엄청나게 중요한 것이 있죠. 네, 바로 보이시는 프린터 장비들이에요. 저희가 이제 설계를 하고 그것들을 컴퓨터로 도면화시키죠. 도면을 그린다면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이제 출력을 해서 도면을 실제로 딱 볼 수 있게끔 만들어야 됩니다. 그래야지 이제 공사하시는 분들이 그거를 보고 이제 공사를 할 수가 있는 거죠. 뭐 요새는 현장에서도 다 이제 노트북을 갖고 다니면서 직접 캐드 파일을 봐가면서 막 공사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, 또 이제 연세 있으신 분들, 그런 분들은 도면밖에 없습니다. 볼게. 그러려면 이제 출력을 해야 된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이 출력 장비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지금 보이는 거 하나, 둘, 저 끝에 이제 세 개 조그만 거, 그리고 이제 요놈 네 개, 프린터가 4대나 있어요. 먼저 기본적으로 얘 캐논 프린터가 복합기라 그래가지고 스캔도 되고 이제 출력도 되는데, 이제 출력은 흑백만 되고 이제 A4, A3 다 이걸로 할 수가 있죠. 레이저 프린트라서 굉장히 이제 출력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많은 도면을 출력할 때는 이 프린터를 쓰게 됩니다. 도면이 이제 흑백으로 다 처리를 하니까요. 예를 들면 이런 도면들이죠. 이런 도면들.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놈은 칼라 레이저 프린터예요. 얘도 똑같이 레이저라 이제 속도가 일단 빠르고요. 그 나오는 출력물의 퀄리티가 굉장히 좋죠. 마찬가지로 A4, A3가 다 되고, 한 가지 단점은 얘나 얘나 이제 레이저기 때문에 잉크가 아니고 토너가 들어가요. 그래서 얘는 네 가지 토너가, 그러니까 색깔의 토너가 들어가는데 그 네 가지가 하나당 이제 3, 40만 원씩 하는 토너들이에요. 그러니까 네 개를 한꺼번에 다 교체하면 130, 40만 원 정도까지도 드는 거죠. 그래서 그거를 한두 번 교체하면 이 프린터 값이 나옵니다. 얘네가 이제 한 300만 원 돈 하거든요. 둘 다 각각. 근데 진짜 그 금액에 비하면 너무나 저희가 잘 쓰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건축주한테 브리핑할 이런 계획안들 뽑는데 많이 써요. 요런 이제 계획안들 칼라가 들어가는 요런 것들이라고 보시면 돼요. 요런 CG나 이런 것들이 다 칼라 아닙니까? 그리고 요런 컬러 도면들, 요런 것들을 할 때 이제 저런 레이저로 뽑는 거죠. 요놈. 그리고 이제 얘는 이제 무한 잉크라 그래가지고 요런 잉크들인데 요 옆에 이제 통이 있어요. 요게 이제 잉크통이라서 각각의 잉크들이 쫙 들어가는 거거든요. 얘는 애초에 이렇게 엄청 많이 출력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무한 잉크를 달고 설치가 돼서 나온 제품이죠. 그리고 작죠, 사이즈가? 그래서 A4 밖에 안 되는데요. 얘는 이제 양이 엄청나게 많은 출력물들 있잖아요. 그러면서 이제 완전 고품질은 아니어도 될 때, 그럴 때는 이걸로 엄청 많이 주구장창 뽑는 거예요. 그리고 그냥 요런 잉크를 사서 이제 채워 넣기만 하면 되는데, 요런 잉크가 하나에 뭐 몇천 원밖에 안 해서 얘는 엄청 싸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. 근데 퀄리티는 레이저처럼 그렇게 깨끗하진 않지만, 그러면서 이제 얘는 또 팩스가 같이 됩니다. 스캔도 마찬가지로 되고 복사도 되고. 근데 팩스가 요새 세상에 무슨 팩스냐 할 수가 있는데 팩스도 계속 씁니다. 심지어 이제 구청이나 시청 인허가 이럴 때도 공무원들이 팩스로 보내는 경우도 있고요. 아니면 거꾸로 우리가 팩스로 보낼 때도 있고요. 아니면 이제 뭐 사대보험이나 이런 공공지사들 그런 데서 대부분 이렇게 팩스로 아직도 처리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꼭 필요합니다, 팩스가. 근데 이제 쟤는 A4니까 얘는 A3용 이제 요 무한잉크가 설치돼 가지고 달려 나온 놈이에요. 그래서 얘는 A4도 되지만 넓히면 이제 A3까지 들어가 가지고 A3를 굉장히 많이 출력해야 된다, 그렇게 퀄리티가 높지 않아도 된다. 그럴 땐 이 잉크젯이죠. 저 액체 잉크를 쓰는 잉크젯으로 얘로 이제 또 A3를 많이 뽑아내죠. 얘는 이제 컬러도 되니까 저 이제 컬러 레이저 프린터가 토너가 비싸기 때문에 쟤로 뽑기가 좀 아깝다 싶을 때는 그냥 얘로 다 뽑아버리는 겁니다. 그 외에 이제 저런 막 공유기도 있고, 이 안에 보면은 이제 네트워크 모든 인터넷 선이 꼽혀 있는 네트워크 허브라든지 이제 전화기를 쓰니까 그 키폰 기계들이 있고 막 그런데요. 그것까지는 뭐 보여드릴 필요 없을 것 같고, 이제 요런 또 재봉기도 뭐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재봉기 저희가 진짜 거의 한 10년째 쓰는 것 같은데 살 때 한 3, 40만 원 줬는데 아직까지도 튼튼하게 잘 쓰고 있고, 이걸로 이제 이런 식으로 스프링 제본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걸로 기본계획시 건축주한테 이렇게 회차별로 쭉 브리핑을 하는 겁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이제 건축사 사무소에서 쓰는 장비들을 알아봤는데 뭐 어떻게 보면 진짜 별게 없죠. 어떤 분들은 장비라 그래서 막 이런 거창한 레벨기라든지 아니면 뭐 측량하는 장비들 막 이런 거를 생각하셨을 수도 있는데, 저희 업무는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저희는 끽해야 이제 50m 줄자, 그리고 레이저 거리 측정기 뭐 이 정도밖에 없습니다. 그런 거창한 장비들은 이제 측량사무소나 그 토목설계사무소 그런 데 있는 거기 때문에 제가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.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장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는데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영상이 좀 길어진 것 같아가지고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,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